미스터트롯 삼 삼 화 최강 우승 후보 등장. 김용빈과 손빈아 팀 구성에 대한 논란의 이유는? 이 압도적인 상황을 뒤집은 참가자는 과연 누구일까? 일월 구일 목밤 열 시 티비씨에이치오에스유엔의 대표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에서 드디어 본선 일 차 무대가 베일을 벗는다. 트롯 오디션의 원조로 불리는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의 트롯 열풍을 일으킨 주역답게 매회 압도적인 화제성을 자랑하며 목요일 밤 시청률 일 위를 이어가고 있다. 지난 방송에서는 최고 시청률 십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또 한 번 트롯 명가로서의 저력을 증명했다. 이번 방송에서는 본선 일 차 무대가 펼쳐지며 진짜 승부가 시작된다. 백일 개 팀 중 치열한 예선을 통과한 실력파 참가자들이 본선 무대에 오른 가운데 특히 마스터 예심 진선미의 정체가 드러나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증폭시킬 예정이다. 과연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주인공은 누구일지 관심이 모아진다. 극한의 데스매치와 역대급 팀 미션의 향연. 이번 시즌 본선은 완전히 새로운 팀 미션으로 업그레이드되었다. 같은 장르를 선택한 두 팀이 맞대결을 펼치고 승리한 팀은 전원 본선 이 차 진출, 패배한 팀은 전원 탈락 후보가 되는 팀 데스매치 방식이 도입되며 긴장감을 극도로 끌어올렸다. 특히 본선 일 차부터 이어진 치열한 대결로 현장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는 후문이다. 또한 이번 시즌에서 역사상 최강팀으로 불리는 팀이 등장하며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다. 트롯 완생 손빈아, 트롯 황태자 김용빈, 이십 년차 가수 춘길 그리고 불사조 추혁진이 한 팀으로 뭉치며 현역 가수들의 강력한 어벤져스 팀을 형성했다. 이들은 모두 본선에서 오라트를 받아 직행했던 실력파들로 과연 그들에게 도전할 팀이 누구일지 또 이들을 꺾는 기적의 팀이 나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류부 K 트롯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할까? 이번 주 방송에서 주목할 또 다른 화제의 팀은 바로 한류부다. 아이돌 출신 참가자들과 해외 활동이 활발한 멤버들로 구성된 한류부는 K 트롯 한류의 중심에 서기 위한 포부로 무대에 오른다. 뛰어난 비주얼과 실력 그리고 넘치는 끼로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후문이다. 특히 일본 오리콘 데일리 차트를 석권한 한류 대스타 참가자는 대한민국은 물론 일본 팬들의 마음까지 동시에 공략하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내비쳤다. 그의 등장에 국민대표단과 마스터들 사이에서는 일명 쟁탈전이 벌어졌다고 하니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했을지 기대감을 자아낸다. 여기에 일본 전설적 록밴드 안전지대와 협업했던 또 다른 참가자가 등장, 그가 선보일 충격적 무대 역시 놓칠 수 없는 관전 포인트다. 고막 남친다운 목소리로 열도를 사로잡았던 그는 이번 방송에서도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끌어낼 예정이다. 국민대표단의 등장, 파격적 변화의 시작.
이번 시즌에서는 최초로 국민대표단 이백 명이 본선 일 차 무대에 함께 참여해 심사의 결정적 역할을 한다. 이들은 마스터들과 함께 팀 미션을 평가하며 승패를 가를 핵심 키를 쥔 중요한 존재다. 트롯 빼고 다 바꿨다. 는 말처럼 새롭고도 파격적인 변화로 무장한 미스터트롯 삼는 매주 상상을 뛰어넘는 무대와 극적인 전개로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다. 장윤정 마스터는 한 팀의 무대에 대해 허점 없이 완벽하다. 무대 자체가 하나의 작품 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다른 마스터들 역시 세계적인 무대 라며 시리즈 사상 최고의 찬사를 쏟아냈다. 과연 이번 방송에서 탄생할 레전드 명장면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티비씨에이치오에스유엔 미스터트롯 삼 그 치열한 현장은 일월 구일 밤 열 시에 공개된다. 용빈 팀, 너무 강하다는 비판의 중심에 서다. 이번 미스터트롯 삼 본선 일 차 무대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팀 중 하나는 단연 김용빈을 필두로 한 현역 어벤져스 팀이다. 손빈아, 김용빈, 춘길, 추혁진으로 구성된 이 팀은 역사상 최강팀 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그야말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하지만 이러한 극찬과 함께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너무 강하다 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이들은 현역 가수라는 공통점 외에도 각자의 경력과 실력이 워낙 뛰어난 탓에 본선 초반부터 다른 팀들과 지나치게 큰 격차를 보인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것이다. 김용빈 팀이 강력한 이유. 김용빈 팀의 강점은 명확하다. 먼저 멤버 전원이 이미 현역 가수로서 무대 경험과 실력을 입증한 참가자들이다. 손빈아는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겸비한 트롯 완생으로 불리며 김용빈은 트롯 황태자라는 별명에 걸맞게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보유하고 있다. 춘길은 이십 년 차 베테랑 가수로 안정된 무대 매너를 자랑하며 추혁진은 불사조 같은 끈기와 열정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들이 한 팀으로 뭉쳤을 때의 시너지는 상상을 초월한다. 각자의 강점이 뚜렷한 멤버들이 하나의 무대에서 조화를 이루며 수준 높은 퍼포먼스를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이 팀은 마스터 예심에서 전원 올하트를 기록하며 본선에 직행한 바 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김용빈 팀은 본선 무대에서도 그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너무 강하다는 비판의 근거. 그러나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김용빈 팀의 압도적 강함이 오히려 공정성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다른 팀들이 아마추어 참가자나 신인 가수들로 구성된 경우가 많은데 반해 김용빈 팀은 현역 가수들로만 이루어진 데다 멤버 개개인의 실력이 이미 검증된 상태다. 이는 다른 참가자들에게 상대적으로 불리한 경쟁 구도를 형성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다.
또한 본선 일 차 무대에서 팀 대결은 단순한 개인의 실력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무대 연출력이 중요한 요소로 평가된다. 하지만 김용빈 팀은 이미 현역 가수들로서 각자의 무대 경험이 풍부해 이러한 평가 항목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이는 결과적으로 다른 팀들에게 위화감을 조성하거나 경쟁 의욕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한다. 강한 팀이 주는 긴장감과 기대감. 한편 일부 시청자들은 김용빈 팀의 존재가 대회 자체의 긴장감을 높이고 프로그램에 흥미를 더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본다. 김용빈 팀이 강력한 만큼 이들을 꺾는 팀이 나타날 경우 그것이 하나의 드라마틱한 전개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다. 강한 팀이 있기에 프로그램은 더욱 치열한 경쟁 구도를 형성할 수 있고, 이는 곧 시청자들에게 더 큰 재미를 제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또한 너무 강하다는 비판은 김용빈 팀에게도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들은 강한 실력만큼 높은 기대치를 충족해야 하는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만약 본선 일 차 무대에서 기대 이하의 결과를 내놓는다면 오히려 그 비판은 더 큰 실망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이들에게는 단순히 강한 실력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감동과 스토리텔링을 함께 선사할 필요가 있다. 공정성 논란을 넘어서기 위한 방법은? 김용빈 팀이 이러한 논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우승 후보로서의 강력함을 보여주는 데 그치지 않고 팀워크와 창의적인 무대 연출로 다른 팀들과의 차별화를 꾀해야 한다. 이를 통해 공정성 논란을 불식시키고 진정한 무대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증명할 필요가 있다. 또한 제작진 측에서도 팀 구성을 더욱 다양화하고 각 팀이 균형 잡힌 경쟁을 펼칠 수 있도록 미션이나 평가 방식에서 차별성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특정 미션에서는 현역 가수와 비현역 참가자가 협업하는 형태의 무대를 요구하거나 팀별로 다른 평가 기준을 적용하는 방식도 고려할 수 있다. 결론, 강함은 축복인가, 저주인가? 김용빈 팀은 그 강력함 때문에 주목받는 동시에 비판의 중심에 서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맞고 있다. 그러나 이들이 비판을 넘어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얻으려면 실력을 넘어선 감동과 스토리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할 것이다. 너무 강하다는 비판은 어쩌면 그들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는 방증일지도 모른다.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들의 강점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공정성을 고려한 무대를 선보인다면 김용빈 팀은 단순한 강력한 팀을 넘어 전설의 팀으로 기억될 수 있을 것이다.